오늘 할 게임, 어라? 어, 오늘 할 게임은 용사 삼십. 피에스피에 있었던 게임이 스팀으로 나오게 되었다. 팔 년 전에 오백 년에 걸친 인간과 초마왕의 싸움을 그린 장대한 이야기. 이 싸움의 끝은 오지 않는가. 어라? 시작부터 마음 삼십이랑 공주 삼십이 열려 있었나 원래? 용사 삼십 끝내고 나야 열리는 거 아니었나? 어쨌든 용사 삼십 여신력 백 년 아주 큰 싸움이 시작되었다. 갑자기 나타난 마왕에 의해 세계는 파멸의 위기로, 갑자기 용사가 된 청년 여행 앞에 기다리고 있는 것은 삼십 초 안에 세계를 구하는 초단위 알피지. 아이씨. 용사. 아, 이름 뭔가 짓기가 힘든데? 딱 생각나는 게 없어. 아주 먼 옛날 시간만이 존재하고 있던 그런 세계 안에서 두 신이 충돌을 거듭하고 있었다. 시간을 새기고 있는 시간의 여신, 시간마저 파괴하고 세계를 무로 돌리려 하는 초마왕. 시간마저 잊혀질 정도로 계속되던 싸움은 종결이 되었다. 힘을 모두 써버릴 <coughs> 초마왕은 어둠의 바닥에 봉인이 되었고 시간의 여신도 힘의 근원인 루비를 파괴당하였다. 그리고 세계에는 인간이 탄생하여 문명을 이루기 시작하였다. 여신은 몇 번이고 강림하여 인간의 위기를 구원하였다. 여신이 강림하던 최초의 해, 인간들은 이 해를 워신, 여신력 원년이라 하여 여신을 숭배하기 위해 각지에서 여신상을 세웠다. 그러나 인간들의 평화의 그늘에서 어둠으로부터 스며나온 초마왕의 마력으로 인해 세계에서 마력을 가진 존재가 탄생하고 있었다. 이것은 여신력 백 년부터 여신력 백 년부터 시작이 되었다. 발이 빠른 장점만을 가진 한 청년이 용기와 재빠른 속도로 수많은 마왕과 싸우는 용사의 이야기. 하, 용사 삼십. 용사의 여행. 튜토리얼 메시지를 표시할까요? 뭐 하도 오랜만에 하는 게임이니까. 아웅, 아무래도 어떻게 하지 않으면 안 되겠네. 웅, 그게 좀 귀찮아야지 말이야. 뭔가 좋은 방법이 없을까? 엄마, 있잖아. 저런 곳에 마침 좋은 것이. 대륙 주변을 떠다니는 작은 섬 스토레루. 지금 그곳에 한 명의 젊은 여행자가 도착하였다. 용사군, 잘 와주었소. 이 나라에. 듣자하니 여행을 위한 지원을 원한다고 하더군. 준비해줄 수도 있지만 그 전에 부탁 좀 들어주겠소. 사실 요즘 근처에 마물들이 나타난다고 하는군. 주변 마을을 방해해서 다들 곤란해하고 있다는군. 부탁하는 것은 그 초원의 마물의 퇴치라네. 마물은 세 마리가 있다네. 부탁하네, 용사쿤.
초원의 마물을 물리쳐라. 용사를 위한 삼십 초 만에 이해할 수 있는 튜토리얼 메시지. 필드편. 방향패드 이동한다. S 아이템을 사용. X 누르고 있으면 대시. 필드를 걸어다니면 몬스터와 전투가 시작됩니다. 대시를 하지 않고 있을 때는 전투가 일어나니 일어나지 않으니 빨리 이동할 수 있지만 체력이 줄어들고 맙니다. 아이템이 있을 때는 S로 사용할 수 있답니다. 동. 용사를 위한 삼십 초 만에 이해할 수 있는 튜토리얼 메시지 전투편. 자동 몬스터와 전투한다. S 아이템을 사용한다. 엘비알비 이게 뭐였지? 에이디였나? 아까 보니까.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도망간다. 전투는 자동으로 이루어집니다. 마물과 전투를 피하고 싶을 때는 엘비알비 버튼을 누르고 있는 것만으로도 도망을 칠 수 있습니다. 다음번엔 패드를 연결해서 하는 게 편하겠어요. 아이템을 소지하고 있을 때는 S 버튼으로 사용할 수 있답니다. 도망간다! 있네. 달리기가 뭐라고? 어, 어, X. 동동동동동동동. 호도도독. 여기 앞은 제가 지키고 있겠습니다. 용사님은 초원의 마물을 부탁드려요. 오케이. 동동동동동동동동동. 마, 레벨 이가 되었다. 오마꾸려 용사쿤. 훌륭히 초원의 마물들을 물리쳤군. 즉시 포상을 준비하겠네. 음, 무슨 일이지? 아니, 뭐야 뭐야, 대체 무슨 일인 것인가? 후하하하하, 깜짝 놀랐냐. 국왕 및 전세계 인간들에게 고한다. 나는 드디어 세계를 파멸시킬 엄청난 마법을 발견하였다. 이 마법을 쓴다면 앞으로 삼십 초 뒤 세계를 파멸시킬 수도 있어. 멍청한 인간들이여, 남은 여생을 실컷 즐겨보아라. 후하하하하. 아니, 이게 무슨 말이여. 한시라도 빨리 마왕을 쓰러뜨려야 돼. 오, 그렇지. 자네라면 마왕도 이길 수 있지 않겠냐? 달리기밖에 안 빠르고 레벨 이 막된 용사한테 도대체 뭘 바라는. 이제 나라뿐만이 아니라 이 세계의 위기를 구해주게나 용사쿤. 진짜 보면 볼수록. 용사를 위한 삼십 초 만에 이해할 수 있는 튜토리얼 메시지 아이템 편. 왼쪽의 약가게에서 소비 아이템인 약채를, 약초를 팔고 있습니다. 약초는 가지고 있을 때 S 버튼을 사용하여 회복을 할 수 있다고요. 오른쪽에 있는 것은 무기점입니다. 다양한 무기를 판매하고 있어요. 어, 약초 빨리 사! 사, 사, 사! 어, 약초라면 사, 사, 사! 무기 사, 사, 사! 동동동. 빨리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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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동동동동. 약초 샀냐? 샀지. 들어가! 나를 잡으러 왔다고? 멍청한 놈 방해할 수 없다. 내 놈이 감히 나를 이길 수 있을 것 같으냐? 달려! 동동동. 아이씨! 약초! 먹었는데? 동동동동동동동동. 컷. 떼! 약초라면. 어어어. 안 돼!
레벨업. 우와, 삼십 초다. 세계여 멸망하여라. Game over. 점점점. 저기요? 여보세요? 일어나, 용사씨. 어우. 안녕, 용사씨. 나는 시간의 여신. 이름 그대로 시간을 조종하는 여신이지. 에, 이런 귀여운 여신이 더러운 여행자에게 뭔 볼일이냐고? 맞아, 그 말대로야. 오늘은 당신에게 제안을 하러 왔지. 마왕은 삼십 초 안에 세계를 파멸시키는 주문을 익혔어. 당신의 발은 분명히 빠르지만 마왕의 주문의 속도에는 어쩔 수가 없지. 이대로라면 세계가 멸망해버려. 대체 어쩌면 좋담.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기 당신, 여신의 서비스를 받아보지 않을래? 시간이 부족하다면 필요한 시간만 되돌려주고 너의 성장 스피드도 파바박 하고 올려줄게. 하... 에, 뭔가 이상해. 역시 날카로워. 실은 말이야, 난 돈이 너무나도 좋지. 힘을 빌려주는 대신에 손에 넣은 돈을 나에게 바쳐주면 되는 거야. 당신은 돈을 주고 나는 힘을 준다. Give and take. 기본이잖아. 마왕을 물리쳐 세상을 평화롭게 만들기 위해 내 제안 받아보는 건 어때? 아니 근데 여신이란 놈이 세상 멸망하게 생겼는데 심지어 지가 옛날에 봉인했던 마왕한테 멸망하게 생겼는데 <laughs> 이, 얀, 이건 다시 봐도 참 이해가 안 간다. 시간의 여신과 계약을 맺겠습니까? 돈을 바란다고? 얘 심지어 실제로 돈 안 주면 되돌려주지 않잖아. 하... 아니요. 당신이 아니오라고 말하고 싶은 기분은 나도 충분히 백분 이해하고 있어. 그래도 옛날부터 아니오를 고르면 이야기는 진행되지 않잖아. 게다가 세상은 멸망하고 있고 당신이 선택할 길은 알고 있겠지. 네. 됐어, 결정했네. 그럼 일단은 마왕의 주문을 외우기 시작한 시점까지 되돌려줄게. 그 외에도 잔뜩 서비스해줄 테니 기대하고 있으라고. 앞으로 잘 부탁해, 용사씨. 진짜 초면, 초면에 참 비호감이었어, 얘. 아니 이게 무슨 일이오. 한시라도 빨리 마왕을 쓰러뜨려야 돼. 오, 그렇지. 자네라면 마왕도 이길 수 있지 않겠나. 이젠 나라뿐만이 아니라 이 세계의 위기를 구해주게, 용사쿤. 호다다다다다다다. 동동. 어이 뭐야, 왜 이리 세 상대방. 응, 응, 알고 있어. 성이나 마을 안에서는 느긋하게 하고 싶다는 거지. 괜찮아. 내 힘으로 성과 마을 안에서는 시간을 멈춰주도록 할게. 그러니 안심하고 천천히 해도 돼. <laughs> 약초라면. 맛이라면 동쪽 녀석들에겐 지지 않어. 냠냠. 무어, 빵을 물리쳐. 준비하는 걸 잊지 말게나. 우리의 약초만 있다면 언제든지 체력을 만땅으로 할 수 있을 거요. 강해지고 싶다면 안에서 무기를 사가게나. 샀죠 이미? 무기 산 거는 안 돌아가던가? 목독은 이미 가지고 있다. 마을에서 나가기.
또또또또또또 동동동동. 레벨업 빨리 한 오 정도까지 맞추면 된다. 동동동. 캬, 크리티컬 터지는 거 좋다. 호다다닥. 마왕보다 강해졌다. 약초라면 하나 사고, 약초 사고, 달려! 호도도도도도. 나를 잡으러 왔다고. 멍청한 놈 방해할 순 없다. 내 놈이 나를 이길 수 있을 것 같으냐. 호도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 컷. 우, 이제 곧 파멸의 주문이 발동됐을 터인데. 그러나 이미 늦었다. 파멸의 주문을 그 놈이 온 세상에 퍼뜨릴 것이요. 나를 죽여도 언젠가는 누군가가 파멸의 주문을 사용할 거야. 마음껏 남은 시간을 즐기는 것이 좋을 것이다. 그악! 퀘스트 완료. 뚠뚜둔. 오, 마왕까지 무찔렀나. 역시 용사군. 그대야말로 이 나라의 용사다. 다음 여행까지 잠시 이 나라에서 푹 쉬다가 가는 것은 어떻겠나? 흠, 지금 당장 여행을 떠나야 하는 겐가? 좋아, 보상으로 캐러밴을 하사하지. 앞으로의 여행길에 분명 도움이 될 걸세. 아쉽지만 이별의 순간인 것 같군. 여행의 성공을 기원하겠네. 난 다 간다고 한마디도 안 한 것 같은데. 여신하고 이미 약속을 했었나? 기다려주세요, 용사님. 이건 저의 감사의 표시입니다. 조금 오래됐지만 괜찮다면 사용해주세요. 그럼 몸 건강히. 용사는 누더기를 손에 넣었다. 진짜 얘네 여기 있는 애들 너무하다고 진짜. 세계 구하러 가는 용사한테 아이 뭐 그래. 음. 누더기라도 어디냐. 용사씨, 일단은 수고했어. 내 힘 덕분이었다곤 하지만 훌륭한 활약, 활약이었다고 생각해. 아, 성장 스피드를 올린 대신에 일 일이 지나면 레벨이 초기화돼버리니까 주의해. 역시 편리한 능력에는 부작용이 따라오는 거네. 무서워라. 그런 것보다 누군가가 파멸의 주문을 가르쳐주고 다니는 것 같아. 이대로는 또 새로운 마왕이 세계를 파멸시켜버릴지도 몰라. 그건 역시 좋지 않다고. 이렇게 되면 나와 용사씨가 마왕을 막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 에이, 그렇게 싫은 표정 짓지 말라고. 가자, 어서, 용사씨. <laughs> Development 오프스 스튜디오 둔 두루두 두두 두두두두 용사 삼십. 대단한 용사. <laughs> 야, 다시금 해도 참 정신없어 이 게임. 도전과제를 달성함. Gone in thirty seconds. 그리하여 여행자인 용사, 용사와 시간의 여신의 활약으로 이 땅에는 한때 평화가 찾아왔다. 그러나 마왕의 말이 진실이라면 또 다른 파멸의 주문을 외우고 있는 마왕이 있을 것이다. 국왕에게서 받은 캐러밴을 이끌고 용사는 다음 마왕을 물리칠 새로운 땅으로 향하는 것이었던 것이었던 것이었다. 다음의 용사 삼십 대륙으로 가는 다리편 기대해주세요.
<laughs> 야, 재밌어. 바뀐 점은 근데 딱히 없죠. 그래픽 바뀐 거 그거. 그래픽 모드 변경 안 하면 바뀐 점은 없겠죠, 옛날보다. Hello 용사씨, 오늘 정말로 수고가 많았어. 파멸의 주문을 퍼뜨리는 악당 녀석들을 혼내주기까지 조금 긴 여행이 될지도 모르겠지만 잘 부탁해. 오늘 있었던 일을 되돌아볼 수 있으니 언제든지 말하도록 하고 분명 당신에게 유용할 거라 생각해. 오늘의 사건. 음흠, 로그, 로그 보는 거였지 이게. 나 자신의 이름은 몽땅 아라땅 삼십 세, 모두에게 박사라고 부르고 있다. 아르. 이 세상의 모든 불가사의를 해명! 그것이 나 자신의 사명이기 때문이다. 아르. 자네에게도 불가사의에 대한 답을 나 자신이 알려줄 것이기 때문이다. 아르. 말투 개 이상하네. 안녕, 반가워. 나는 아이자. 세계의 여러 곳을 보고 싶어서 이 캐러밴에 참가했지. 이 앞의 길은 분명 다양한 세계와 연결되어 있겠지. 만약 갈, 갈림길을 찾게 된다면 너에게도 가르쳐줄게. 얘가 제일 쓸모 있었던 것 같아, 이 중에서. 얘가 아마 그 가다가 말 그대로 갈림길, 이야기에 갈림길 생기면 알려주지 않았나? 처음 뵙겠습니다, 용사쿤. 캐러밴을 이끌고 있는 나라이안이라고 합니다. 전 오랜 시간 동안 전 세계를 여행해왔죠. 그 지식으로 용사쿤에게 여러 가지 조언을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쪼록 잘 부탁드립니다. 조언. 이번에 우리가 갈 장소에는 솜씨 좋은 목수가 세운 훌륭한 다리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하여 용사는 마왕을 무찌르러 여행을 떠나게 되었던 것이었던 것이었다. 오늘의 용사 삼십 여기서 끝. <laughs> 이거 가끔 가다가 한 판씩 하고 꺼도 재밌을 것 같은데.